자, rite of passage. Passage가 통과잖아.
네.
통과 의례야. Rite 의식이고. 통과 의례는 어쩐다. 이성적인 행동은 아니다 이 말이야. 당연히 요 어휘 이랑 이거 해야지. 통과 의례. 통과 의례. 어디 조직에 새로 들어갔을 때 뭐 그거 하잖아. 뭐 엠티라든지 이런 거 하면서 막 이런 통과 의례 이런 거 하잖아. 이거 뭐라 하지? 뭔 식이라 하지?
환, 어,
한양식 말고 그 뭐.
입,
자, 잠깐만, 내가 지금 생각이 안 나. 어쨌든 이런 거 통과 의례 같은 뭔가를 하잖아. 어. 자, 그거 그것들 이 통과 의례다. 통과 의례. 통과 의례가 설계된 거다 이 말이야. 가져오도록 bring 가져오다. 신체적, 정서적 에너지를 가져와. 어디로? 정점으로. 클라이맥스 해봐. 클라이맥스.
클라이맥스.
어, 정점으로 가져와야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집단을 결속시킨다. 펀딩 결속시키다. 명사 동사 다 된다. 집단을 결속시키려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너희 뭐 수련회 같은 거 가잖아. 가서 뭐 엠티 같은 거 그런 거 하잖아. 어. 자, 그것들 예, 통과 의례죠. 어. 이런 통과 의례들이 만들어낸다. 경험을. 아하한 순간이 아니라, 자, 아하하고 뭔가 깨달은 게 아니라 몸으로 경험한다 이 말이야. 몸으로 부딪힌다 이런 의미야. 아하하고 학습을 하는 게 아니라, 예?
네.
몸으로 경험을 한다. 이거 이해됐어?
네.
통과 의례라는 것은 이런 거다 이 말이야. 자, 기업들이 그래서 만들어내는, 자, 뭐를 로프 코스 행사를 마련한다 이 말이야. 신입사원 들어왔을 때 수련회 가가지고 이런 거 시키잖아요. 제공하기 위해서 신체적인 도전을, 자, 몸으로 한다 이 말이야. 아하하고 수업하는 게 아니라, 예? 자, 일부 집단, 집단들은, 단체들은 또한 포함한데, 자, 정서적인 과제를, 정서적인, 이 신체적인하고 대비되죠? 지금 위에 있던 신체적인 거하고 정서적인 거, 예? 드러내려고 깊은 두려움과 그다음에 중요한 삶을 변화시키는 consi 이거는 요거 significant에 여기서 significant 중요한 중요한 상당한 그런 뜻이야. 중요한 삶을 바꾸는 어쩐다 이런 행사를 어, 포함시킨다 이 말이야. 어.
자, 그럼 여기서 핵심은, 여기서 핵심이라 했으니까 주제 암시겠죠. 어. 모든 지원자들의, 모든 신입생이라든지 신입사원이라든지 이런 모든 candidate, 지원자, 후보자, 지원자들이 뭐 하고 있어? 시련을 겪죠. 정신적인 거든 신체적인 거든 시련, trial 시련이다. 밑에 ordeal도 나와, 시련. 얘도 ordeal 시련이야. 고난 시련. Ordeal, trial 둘 다 외워야 돼. 자, 시련 속에 있고, 시련 속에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made 수동으로 쓴 거야. 오형식 사역동사 수동이라고 그래요. Be made to R이야. 어, to 써줘야 돼. 원래 make 사역동사인데 능동으로 쓰면 동사 원형 쓰고, 자, 수동으로 이렇게 제시될 때는 to 붙이는 거야. 어, 믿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 말. 믿도록. 문장이 believe가 지금 that절 문장을 목적절로 취하는 거야. 그래서 that이 생략돼 있어요. that 생략된 거 쓰고. 그들의 시련이, 자, 함께 함께하는 그들의 시련이 뭐다? 정말로 고되다는 것을 믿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 말이야. 자, 여기 whatever 절이 양보의 부사절로 쓰인 거야. 여기 주절 나와 있으니까 부사절이다. 그럼 whatever 나오고 주어, 동사, 비동사, is가 생략된 거야. 그 시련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시련이 정신적 시련이든 로프 타기든 아니면 신체적 시련이든 이 말이야. 시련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예? 어. 자, 그것이 it은 시련이겠지. 그런 시련들이 하게 할 거래. 좋은 이야기거리가 된다 이 말이야. Storytelling material, 이야기 재료니까 이야기거리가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어, 아, 그때 힘들었지 이렇게. 그러면서 서로 뭐 하는 거야? 같은 경험을 했으니까 협력이 잘 되겠죠. Bonding이 잘 된다, bonding. 아까 예?
네.
Bonding 결속시키려고 하는 거다 이 말이야. 어. 자, 그래서 자, 이런 신체적인 행사들이 만들어낸대. 통과 의례적인 그런 신입 연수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신체적인 이런 행사들이 만들어낸대. 용기를, courage 용기, bravery랑 같죠.
자, by-product 부산물이야, 부산물. 부산물 잘 나오니까 용기도 외우시고 당연히. 그리고 abide야, 변치 않는 의식을 만들. abiding에서 변치 않는 의식. 어떤 의식이야? 설명해 줘야지. 변치 않는 어떤 의식. that이 동격의 that이라 줬고 팀으로서 bonding은 설명하는 거죠. 어떤 것이든 뭐 할 수 있다? 이룰 수 있다는 예? 이룰 수 있다는 의식. 우리가 뭉치면 이렇게 힘든 일, 수련회 할 때 힘든 일 했으니까 뭐든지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의식을 만들어낸다고. 예? 됐어?
네.
Bonding 결속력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야. 자, 정서적인 행사는 이건 신체적 행사고 이제 정서적인 행사는 remind A of B야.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참가자들에게 이거 조금 애정을 만들어야 돼. 정서적인 거니까. 아까 신체적인 거는 용기라든지, 용기도 어쩌면 정서적인 거잖아요. 어, 용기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어, bonding 의식을 만들어내고, 정서적인 행사는 애정을, affection 애정 필수니까 외워.
네.
애정을 만들어내고 또 정직, 또 뭐야, 소속감이야. 소속감. 한 가족에 지금 이 집단에 내가 소속했다는 belong, feeling of belong 이거 소속감이다. 한 가족에 속한다는 소속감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야. 됐어?
네.
어. 자, 그래서 결합된이니까 자, 뭐 먼저 이야기해야 돼? 신체 이야기하고 신체적 통과 의례로 하는 신체적 행사, 그다음에 정서적 행사 이야기하고 이 두 개가 합쳐진 결합된 건 이해되지?
네.
이 두 개의 결합된 결과가 자, 뭐다? 조직일 수가 있대. 조직이 될 수 있다. 어떤 조직? 두려워하지 않나. 아까 용기였으니까 unafraid of 직면하는데 두려워하지 않는 조직을 만든다. 새로운 도전을 함께 마주하는데 두려워하지 않아. 또 뭐야? 소통할 수가 있지. 친하니까 소통 가능하지. 어. 자, 정직하게 소통해. Honestly 정직하게.
아까 정직 있었죠? 여기 honest. 자, 잘 작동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정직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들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야지 조직이 발전하지. 예? 잘 먹은 일이 안 되고 있는데 막 감추려 하면 발전해야 안 해? 안 하겠지. 예? 모르는 거 있는데 막 숨기고 말 안 하면 안 되지. 예? 어, 이런 이해됐어?
네.
어.